자, integral 1부터 2까지 x-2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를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p분의 q였다. 얘네가 서로소인 두 자연수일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라. 자, 먼저 안 할게. 곱하면 어떻게 돼? X세제곱 마이너스 8이죠. 정적분하면 되지. 적분하면 4분의 1 x4제곱 마이너스 8x 1부터 2. 윗끝 대입한 거에서 아래끝 대입한 거 빼면 되죠. 대입하면 16이니까 4인가요? 2, 8이 16, 1 대입하면 4분의 1 마이너스 8. 그죠? 이거 계산한 게 마이너스 12잖아? 이렇게 쓸까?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8. 계산하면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이거 4분의 16, 마이너스 4분의 17. 서로수지? 4, 17. 더하면 정답은 21 이렇게 되겠지.